안녕 얘들아. 오늘은 바로 재미있는 식당에 대해서 배워볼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Do you like roller coaster? 좋아하시나요? 자, 롤러코스터와 관련된 식당이거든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Do you love roller coaster? 자, 여러분들 롤러코스터를 좋아하십니까? Then, 그렇다면 you should check out. 당신은 뭐뭐 해야 한다. 조동사고요. 뒤에 동사 원형 확인해 보세요. 바로 이 롤러코스터 식당을요. It's a restaurant 체인점이네요. Guests order food. 손님들은 주문합니다. 음식을 그리고 음료를. 자, 목적어가 지금 두 개예요. 어디로부터? 터치 스크린 device. 우리 터치 스크린 요즘 많죠. 그리고 device는 기기란 뜻으로 터치 스크린 기기로 주문을 해요. 어디서? At their table. 그들의 식탁에서요. 그래서 지금 전치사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러면 the food, 음식은 is delivered. 자, 수동태입니다. 배달이 돼요. 자, 어떤 방식으로? 아주 특별한 방식으로요. It arrives on a small roller coaster track. 그것은 도착합니다. 여기서 이 그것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주문했던 바로 그 음식을 말하고요. 그 음식은 도착해요. 어디 위에서 도착하냐면 on a small roller coaster track. Track 하면은 길입니다. 그래서 작은 롤러코스터 길을 타고 도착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문단은 당연히 중심 소재가 우리 아주 재미있는 식당이고요. 그래서 롤러코스터인데요. 그쵸? 잠시만요. 롤러코스터 식당 소개라고 적어 놓을게요. Each table has its own track. 각 테이블은 가지고 있어요. 자신만의 track, 길을요. The track are, 그 트랙은 입니다. 자, up to는 뭐뭐까지. 그래서 길이가요. 9 m, 4m까지나 되고요. 그리고 음식은 이동합니다. 자, as, as. 우리 이거는 원급 비교급이라고 하죠. 그래서 as, as 사이에 형용사, 부사의 원래 형태가 들어오면 뭐뭐만큼, 뭐뭐한 이란 뜻으로 자, 시속이네요. per hour이니까 시속 20km만큼 빠른 속도로 도착을 해요.
Many people are too afraid to ride a roller coaster. 많은 사람들, 되게 중요한 구문 나왔습니다. 이제 문법적 구문이네요. Too to 용법이고요. 우리가 too to라고 하면 to 다음에 형용사 부사가 나오고 to 부정사기 때문에 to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해석을 할 때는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즉 얘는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너무 두려워해서 뭐를 탈 수 없다? 높은 롤러코스터를 탈 수 없다. 자, 여러분 지금 이 문단은요. 롤러코스터 식당, 즉 재미있는 이 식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관계없이 이 문장과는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이 롤러코스터 타는 것을 무서워한다. 실제 롤러코스터를 타는 걸 두려워한다. 이 내용은 이 글과 전체적인 흐름과 관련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You don't have to worry. 당신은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음식이 falling on the floor, 바닥에 떨어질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Though, 그러나 all the food, 모든 음식은 자, place는 놓다, 두다, put이랑 같은 동사고요. 비동사 플러스 pp이기 때문에 놓여집니다. 수동태예요. In metal pots with lid. 자, lid는 뚜껑이고요. 뚜껑이 달린 금속 냄비에 이렇게 놓여져요. The pots are secured. 이 냄비는 고정이 됩니다. 이것도 수동태예요. be p.p. 고정, by strap, 끈으로 고정이 돼요. Cold drinks, 차가운 음료는 come, 나옵니다. 병으로요. 하지만 for safety reason, 안전상의 이유로 hot drinks, 뜨거운 음료는 수동태입니다. Are served, 제공되어 웨이터에 의해서요. 그러니까 웨이터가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Doesn't it sound like fun? 자, 얘는 지금 의문문인데 부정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지 않니? 란 뜻이고 그것은 들리지 않니? 재미있게. 그래서 재밌지 않을 것 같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단은 자, 이 롤러코스터 식당 사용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이 롤러코스터 식당이 운영이 되는지 운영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